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도의원 권원만입니다. 에, 오늘 제이십 기 의령군 노인대학 졸업식을 먼저 뜨겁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에, 나머지 인사는 우리 사회장님과 어, 앞에 축사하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좋은 인사를 하시기 때문에 개별적인 인사는 어, 어, 생략을 하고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배움에 대한 열정과 도전정신으로 젊음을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하여 끝없는 노력으로 노인대학을 졸업하시는 어르신과 특히 오늘 수상의 영예를 맞으신 수상자 여러분들에게 먼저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예, 특히 오늘 팔십 세가 아, 넘, 넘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걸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빛나는 졸업장을 받으신 어르신들의 높은 지혜와 경륜으로 더 큰 의령 발전을 이루고 국민 모두가 행복하도록 올바른 길잡이가 되어주시길 믿습니다. 오늘 졸업생 어르신들을 보니 저도 항상 배움의 끈을 놓지 말아야겠다는 생각과 졸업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계속 배우며 인생의 정상을 향해 올라가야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끝으로 오늘이 있기까지 수고하신 하만용 노인 대학장님을 비롯한 노인회 장익두 회장님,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도의원으로서 앞으로 우리 의령군의 발전과 우리 노인의, 노인대학의 발전에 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여러분을 보좌할 생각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앞으로도 언제나 재미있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어르신들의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의령노인회 부설 노인대학의 무궁한 발전과 어르신들의 가정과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